얼마 전에 어느 회장님한테 들은 얘기인데 그 회장님이 나한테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 오십이 넘어서 비즈니스로 새롭게 만난 사람들은 안 돼.
대표님, 곁에 두고 절대로 놓치면 안 된다라는 사람이 있다던데 혹시 그런 유형이나 특징을 알 수 있을까요?
음. 음. 뭐 좋은 사람들이겠지. 뭐 예를 들면 어?
<laughs> 그쵸.
우선은 내 주변에 나의 어떤 단점이나 잘못을 곧이곧대로 얘기해주는 사람 정도는 한 명 있으면 좋아. 만약에 너무 많아 근데? 그럼 이건 내가 잘못된 거야. 그건 좋은 게 아니고 그게 아니라 한두 명 정도 정말 나한테 직언을 해주는 사람이 있다는 거는 되게 필요하지, 인생 살면서.
이제 대표님 위치면은 이제 직원을 그렇게 막 해주기 어려운 부분들도 있긴 하잖아요.
뭐 내가 위치가 높진 않지만 뭐 이제 그럴 수 있지. 그래서 나도 한두 명 정도는 내가 대놓고 얘기를 해. 괜찮다. 얘기를 해줘라. 그게 나 도와주는 거다. 근데 뭐 예를 들어 시도 때도 없이 얘기하면 나도 짜증나잖아, 사람인데. 바빠 죽겠는데 와가지고 대표님 뭘 헤어스타일 이상한데 뭐 이러면 짜증난단 말이야. 근데 내가 이제 좀 들을 준비를 하고 내가 물어보지. 마음의 준비를 좀 하고 어떤 얘기가 나와도 진짜 나한테 쌍욕을 해도 내가 오늘은 얼굴 표정 하나 바꾸지 말고 들어야겠다. 음, 요건 나중에 해야지. 이런 마음 먹고 이제 뭐 그러고 이제 물어볼 때가 있지.
음,
이 사람이 나한테 어떤 직언하는 게 정말 나를 위한 건지 아니면 본인의 어떤 편의를 위한 건지를 좀 구분할 필요가 있어.
이런 경우는 좀 피해야 될 것 같아요.
음.
나니까 얘기해주는 거야 라는 그런 부분들을 보면은 그렇게 막 도움되는 얘기는 많이 아니더라고요.
음. 음. 그치. 걔만 불만이 있을 수도 있어, 그건.
<laughs> 네.
일단 베이스가 있잖아. 이 사람이 좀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이런 거 우리가 알잖아.
네네, 그쵸.
그런 상황에서 나오는 조언들은 들을 수 있으면 듣는 게 좋지. 내가 요즘 골프를 자꾸 예를 많이 드는데, 뭐 골프를 치는데 어떤 사람들이 와가지고 준비 동작이 너무 너무 길어.
네. 네.
그렇게 하면 안 돼. 라고 얘기했지만 좀 이렇게 뭐 연습 스윙을 많이 해야 되는 사람이야. 뭐 이런 건 어쩔 수 없지만 들어놓을 필요는 있지, 그런 것도. 음, 내가 이런 것 때문에 싫어하는 사람들이 저 사람 말고도 좀 있을 수 있구나.
음,
이 정도는 환기차원에서 알아놓는 게 좋지.
대표님, 그럼 또 뭐가 있을까요?
예를 들어 내가 조금 우위에 있고 객관적으로 나보다 조금 덜 우위에 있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잖아.
네.
근데 그런 친구들 중에서 누가 봐도 아 정도를 걷고 있고 좀 열심히 하고 있고 좀 누가 봐도 노력을 해.
아, 네.
이 사람이 가짜가 아니라 진짜야. 그런 사람들은 좀 곁에 두면 좋지. 왜 그러냐면 이제 세대가 점점 올라가고 바뀌고 하다 보면 도움을 주던 게 어느 순간 내가 받을 수가 있거든. 뭐 실제로 그런 일이 많고 뭐 꼭 내가 아, 언젠가 내가 뭐 도와주고 도움을 받아야겠다 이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그런 좋은 기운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으면 결과론적으로 나중에 내가 그것에서 또 도움을 받을 수가 있어. 음.
그러면 약간 감각적으로 파악하는 거네요. 이 사람이 뭔가 정도의 길을 걷고 있고 성장할 사람이다라는 게.
음. 첫 번째는 감각인데 두 번째는 대화야. 대화를 나눠보고 어떤 실체를 보고 뭐 사업을 하고 있다면 사업장도 한번 같이 가보고 뭐 이렇게 하면서 좀 파악을 해보는 거지 서로. 뭐 의도적이진 않지만 아, 자연스럽게 그렇게 되거든 이게. 직장을 다니면 어떤 어떤 생활을 하고 있는 이런 것도 우리가 알 수가 있잖아.
네네.
그러다 보면은 이게 조금 이제 시간이 지나면 그런 사람들이 곁에 많이 있으면 나중에 장기적으로 되게 도움이 많이 돼. 내가 얼마 전에 십이월 이십이일부터 이십사일까지 내가 제주도를 갔다 왔어. 이십사일 날까지 있어가지고 욕을 좀 먹었는데 와이프한테. 아무튼 음. 그 형 중에 이제 한 분이 투자회사를 좀 크게 하는 형이야.
네.
음, 근데 그 형이 나한테 이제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 사십이 넘으면 그 노동, 개발, 막 아무튼 이런 걸 하면 안 된대. 난 아직 하고 있지만. 왜요? 그랬더니 아, 그때가 돼서 이제 사십 대 중반이 넘어가고 하면 이제 좀 후배들한테 이거를 밀어줄 수 있는 거 밀어주고 투자해주고 업무를 좀 알려주고 뭐 이런 일을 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 근데 그러면서 느끼는 거야. 아, 내 세대가 그렇게 오래 남지 않았구나. 그러니까 지금 내가 사람을 만나가지고 동생들이든 형이든, 아직 내 동생들이면 뭐 이십 대 중반에서 삼십 대들 왕성하게 활동하는 친구들이고, 뭐 형들이어도 왕성하게 활동하는 형들이란 말이지.
네네.
그러니까 내 나이니까 지금 딱 내가 누굴 만났을 때 위아래로 내가 지금 다 끌고 갈 수가 있는데 음. 모임을 만들 수가 있고, 내가 지금도 내가 이십 대 후반 애들을 만나도 형이라는 느낌으로 다가갈 수가 있잖아.
그쵸.
근데 이게 내가 몇 년 남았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 한 십 년이 넘어가고 한 십 년, 십삼 년 이렇게 넘어가면 오십 대 한 중반 정도가 되면 친화력으로 밀고 가는 비즈니스 능력은 내가 좀 떨어지겠구나, 이런 고민을 내가 좀 한 적이 있어, 며칠 전에. 그 얘기를 들으면서. 그래서 이 형이 나한테 그런 말을 했구나. 지금 빨리 그런 사람들을 많이 만들어놔야 시너지가 좀 온다. 그래서 내가 또 얼마 전에 내가 어느 회장님한테 들은 얘기인데, 그 회장님이 나한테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 오십이 넘어서 비즈니스로 새롭게 만난 사람들은 사기꾼이 많대. 오십이 넘은 사람을 새로 만나면 사기꾼이 많다 그러더라고. 자기를 이용하려고 하거나 자기가 이미 이제 갖춰놓은 게 많으니까. 만나야 될 사람들은 그 전에 다 만났다 이거지. 같이 성장했다 이거야. 근데 갑자기 어디서 튀어나와서 새로 나와가지고 뭔가 만나면 도움만 받으려고 하고 이런 사람밖에 없다 그러시더라고. 그래서 지금 많이 사람을 만나고 많이 만들어 놓고 풀을 많이 만들어 놓으면 좋다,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 그리고 또 뭐 이제 내 주변에 좀 신용 있는 사람들이 많으면 좋지.
아,
다 사실 오늘의 얘기는 다 비슷한 맥락 같아.
네네.
다 좋은, 결국은 좋은 사람이라는 카테고리 안에 좋은 점이 뭐뭐가 있냐, 요거를 좀 찝는 건데, 신용이 있는 사람이 좀 필요해. 내가 어제 이런 일이 있었어. 저녁에 식사를 하자 부른 거야. 모르는 형님이, 아, 와이프 될 친구하고 친구분의 남편분이야. 뭐 식사를 하자 이렇게 불러서 어제 첫 자리였어. 근데 내가 이제 누군지는 알고 있고, 어, 대표님도 나를, 나를 누군지는 알고 있고, 그런 상태에서 유튜브 같은 것도 보셨나 봐. 걱정을 좀 하신 것 같더라고.
어, 어떤 걸요?
뭘 걱정했냐면, 네. 유튜브나 이제 주변 사람한테 듣기로 내가 이제 그런 본인이 만들어 놓으신 나의 이미지가 있을 거 아니야?
네.
좋은 사람이란 이미지를 만드셨을 거 아니야? 근데 만났을 때 내가 갑자기 막 개차반일 수 있잖아. <laughs> 얼마나 실망을 하겠어, 그러면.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나이가 들면 그런 것들이 점점 심해지거든? 그러니까 굳이 시간 낭비하는 거잖아, 그러면. 그래서 우리가 여섯 시에 미팅 약속을 했어.
네.
내가 다섯 시 한 십 분에 도착을 했을 거야. 근데 왜냐면 그날 내가 인천에 뭐 일이 있어서 인천 갔다가 서울에 오느라고 조금 늦게 출발하면 한 다섯 시 반 뭐 이렇게는 못 맞춰, 시간을. 다섯 시 십 분에 올 거냐, 여섯 시를 조금 넘을 거냐. 인천에서 오는 길이 막히거든.
네.
근데 그 형님도 그걸 알고 있던 거야. 내가 좀 늦을까 봐 걱정을 많이 하셨나 보더라고. 근데 예상대로 내가 너무 일찍 와서 너무 좋았다. 미리 와 있을 줄 알았다. 하지만 늦어도 괜찮다. <laughs> 하지만 일찍 와서 너무 좋았다. 이 얘기를 계속 하시더라고. 아, 테스트를 한 건 아니지만 일찍 와줘서 너무 좋았다, 이 말씀을 계속 하시더라고. 그러니까 마음속에서 그런 두려움이 있으셨던 거지. 그 이야기인즉 내가 혹시라도 오 분, 십 분 늦으면 자기는 그걸 되게 싫어하시는 거야. 그럼 그거 하나 보면 열을 아는 거지. 이 사람이 지금 입으로 떠들고 있거나 행동들이 좀 가짜구나. 그렇게 되게 믿음직한 사람 아니구나. 이거를 이제 그걸로 판단하는 좀 기준이 되시는 것 같더라고. 계속 얘기하시더라고. 역시 내 눈은 틀리지 않았어 말하시면서 <laughs> 얘기를 하시는데, 내 속으로 너무 다행이라 생각했지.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밑바탕이 되어 있는 어떤 신용 있는 사람들이 주변에 있는 건 되게 좋지.
음,
근데 그렇지 않고 맨날 늦어? 어, 너무 편한 친구고 이러면 또 그럴 수 있어. 우리가 뭐 와이프가 십 분 늦게 왔다고 갑자기 뭐 이혼을 하진 않잖아?
그죠.
그러니까 너무 친한 편한 사이고 이러면 또 예외적으로 그럴 수 있지만, 비즈니스적인 미팅이나 이런 것들을 계속 지속적으로 늦는다, 뭐 이런 건 좋지 않지. 그래서 그렇지 않은 사람이 내 주변에 있어. 항상 만날 때마다 미리 오고, 어, 약속을 하면 지키고, 그런 사람들을 끝까지 내 내 곁에 두는 게 좋지. 의외로 그런 사람 많지 않거든.
당연한 건데 이거 당연한 걸 매 순간 지켜보는 건 쉽지 않죠, 사실.
그치. 맞아. 그리고 뭐 사람 살다 보면 늦을 수도 있어. 그러면 내가 늦을 거 알잖아. 딱 출발할 때 보면. 아니면 도착 한 이십 분 전에 됐는데 내가 딱 내비 보면 시간이 나오잖아. 그럼 미리 전화를 해야지. 아, 죄송한데 제가 어디까지 왔는데 뭐 해서 한 오 분? 십 분 늦을 것 같습니다. 얘기를 미리 해야지. 여섯 시 약속인데 여섯 시까지 전화가 없어서 내가 전화를 하니까 아이고 예, 한 십 분이면 도착합니다. 이런 기본이 안 된 사람들을 주변에 많이 없는 게 좋다. 그런 기본을 지키는 신용 있는 사람들은 내 주변에 많이 두면 둘수록 좋다는 거지.